취업, 취업이요? 저도 모르겠어요. 나 어떻게 취업한지 모르겠어, 이 사이에. 왠지 말때개떨려가지고아다다다다 했는데? 아. 뭔데, 이게. 갓게임이다. 다, 다, 다 보인다. 다 보인다 했지? 여기 다 보인다. 여기 다 보이는데? 나만 그럼? 여기 다 보인다 했지? 어개가놈 이거 레이비 다 보입니다 다 아, 보여 어, 여기서 가 이거 이녀라 오케이 오래 어, 오래 가능 가능 좀만 더 가면 될까 같은데 여기서 어, 좀만 더 가면 될것 같은데 어떻게 가 여기서? 자 떠올리자 어, 여기가 호텔이야 텍스트 레벨? 레벨 또 올려. 여기 들어왔다? 나왔다? 일로 들어간다. 이리갈게맵이다 보이면 나다 보여. 눈는 틀립나? 어. h e 비켜. 나도 갈래. 들어가니? 이속 야, 일로 일로 가. 일로 가더 이 미리 로가했어 오, 나. 아내여 모르겠어. 어 여기. 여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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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오. g <목소리> 뭐야? 맞아? <목소리> 뭐야? 이건가? 아, 보여도 다 보여. 뭐야, 이거 게 아니야? 이거 뭐야? 여기, 일로 가도 됐어? 어, 세계 최초 트디오나버그로깨다 아. 유튜브가 오케이 다 보이면 다 보여 아아 여저저 저, 저기로 너 넣어 저기만 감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내 예상인데 네 일로 가서 일로 가야되나? 여기 일로 일로 가 일로 가서 둘로 가서 이렇게 여기로 가서? 이거 죽으면 듣게. 오케이, 렇켜봐안 죽어! 어? 피노다이 어! 내가 죽어. 내가 죽어요. 시체 없어졌어. 아, 보임들 다다았고요 <laughs> 와, 너 시체가 보였어? 심지어 이게 와 신기하다. 올라가면 심리지 올라가게 아닌데 는데 이거... 이게정답인것 같은데 아닌가? 와, 저거어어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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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간다! 호아다녀날아다요 간다! 같이